현대소설 5번 유예를 할 건데 얘는 서술상 특징이 제일 중요해. 서술상 특징 때문에 배우는 소설이라고 해도 돼. 재미는 진짜 더럽게 없거든. 근데 이거는 그 서술상 특징 하나로 그냥 쭉 밀고 가는 그런 소설이야. 여기 6.25 전쟁 당시를 배경으로, 그럼 시대적 배경 나왔지. 전투에서 낙오된 그가, 그럼 그라는 애가 나오니까 3인칭이잖아. 근데 이게 중간중간에 나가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서술상 특징에서 문제를 낼 수밖에 없어. 다른 애들은 나가 나오면 쭉 1인칭, 그가 나오면 쭉 3인칭 이렇게잖아. 얘는 그렇지 않아. 그래서 그 페이지에 그 시험에 나오는 그 장면에 뭐가 나왔는지 요거에 따라서 서술상 특징 낼 수 있는 그런 아이야. 그가 포로가 되어 신문받고 총살형 당하기까지 과정을 의식의 흐름 기법으로, 이거 되게 중요해. 의식의 흐름 기법이라는 말이 나오면 학생들이 그 특히나 정시 대비하면서 그 모의고사 문제만 계속 풀다 보면 그냥 뭐 선택지에 있는 단어 그대로 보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는 애들이 딱 이거 틀려. 왜냐면 의식의 흐름 기법, 진짜 말 그대로 생각의 흐름을 그대로 쓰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면 딱 틀려. 이 의식의 흐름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로 쓰는 거냐면 인과관계 없이 사건을 서술할 때 인과관계에 따라서 쓴 게 아니다 라는 의미로 쓰는 말이야. 보통의 소설들은 다 인과관계에 따라 서술이거든. 두파산 같은 경우에도 얘가 돈 때문에 집착하다 보니 정신적으로 파산을 하게 됐다. 뭐 젊은 남편이랑 자식들 뒷바라지 하다 보니 돈이 부족해졌다. 이런 식으로 뭐뭐뭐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는 인과관계를 베이스로 항상 가지고 있거든. 아니면 뭐 사하촌 같은 경우에도 절에서 하도 구박을 하니까 애들이 저항을 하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다 인과관계를 가지고 얘네들이 엮이게 되잖아. 그런데 이 의식의 흐름 기법은 그런 거 없이 정말 인과관계 무시하고 그냥 사건만 이것저것 다 쓰는 게 의식의 흐름 기법이야. 그래서 뭐 총살 당할 거야 무섭다가 옛날 과거 생각했다가 이런 식으로 전개되는 거. 그리고 이 의식의 흐름 기법이라고 하는 애가 나오면 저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이라고 하는 애가 전에 더 많이 나왔었지. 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같은 경우에 아침에 집 떠나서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친구랑 술 마시고 집에 가는 그 과정을 하루 온종일 다 쓴 건데, 돌아다니다가 뭐 여자 생각했다가 그 다음에 뭐 친구랑 있다가 친구가 뭐 집에 가면 뭐 하겠지? 이랬다가 옛날에 선본 여자 만나가지고 쟤랑 결혼했어 어땠을까? 뭐 이런 거 생각하고 백화점에서 막 다른 부부 보고 뭐 쟤네 생활은 어떨까 이런 거 생각하고 전혀 이어지지 않는 것들이잖아. 근데 아무 사건이 없는 것이 아니지.
그게 중요한 거야. 사건이나 뭐 이런 게 있긴 있어. 근데 인과관계가 없는 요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요거 놓지 마. 문제를 풀 때 의식의 흐름이 있으면 정말 생각이 써 있다? 그러면 고르면 안 돼. 그 생각 써 있다고 해서 얘를 고르면 안 돼. 사건들이 여러 개 있을 때 인과관계 없는 그걸 나타내는 말이 선택지에서 의식의 흐름 기법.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짧은 문장과 현재형의 서술 통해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에서 겪는 인간의 내면적 고뇌와 전쟁 참상, 그 다음 비인간적 살상 폭력이 난무하는 전쟁의 무의미성. 이건 너무 뻔한 거지. 뭐 전쟁에서 총 쏘는데 그럴 줄 알았다 이러지 않잖아. 그래서 여기 전후 세대가 겪는 실존과 불안의식이라고 했는데 실존은 나 자신 존재에 대한 고민이 실존인 거지. 그래서 실존과 불안의식에 초점 맞추고 있다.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 속에서 인간 고뇌 죽음. 주인공인 그는 수색대를 이끌고 적의 배후 깊숙이 침투했다가 본대와 연락이 끊어지면서 소대원을 이끌고 남하한다. 적을 피해 산을 타고 남하하지만 잦은 전투 굶주림으로 소대원 다 잃어버리고 결국 선임하사랑 그만 남게 되는데 선임하사도 결국 죽고, 그러면 이것들이 다 그 전쟁의 참상을 보여주는 것들이지. 그 다음에 며칠 지난 어느 날 저녁 그는 몸을 숨긴 어느 민가에서 적에게 붙잡혀 죽게 된 한 포로를 구하다가 부상당한 채 적들에게 사로잡힌다. 그가 구하려던 포로는 포로가 됐을 때 비로소 자신이 기계나 도구 아닌 생명체인 인간을 느꼈다면서, 여기 자신이 기계나 도구 아닌 생명체인 인간을 느꼈다면서 남쪽을 향해 걷다 피살이라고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쓴 게 실존주의 소설들이야. 실존에 대한 고민. 아, 내가 생명, 나 자신이구나 라고 자아를 인식하는 그 순간 이거에 대해 고민하는 게 실존주의야. 남쪽을 향해 걷다가 피살된다. 그러면 남쪽을 향해 걷다가 피살되었다라고 했으니까 누구의 포로가 됐다는 거야, 적들. 북한 쪽들 얘기하는 거지. 그 역시 포로가 그랬듯 사수가 뒤에서 겨누고 있는 남쪽으로 난 길을 걸으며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된다. 자, 동무, 총살. 이 두 마디가 그의 머릿속에 못 박혔다. 눈앞이 아찔하다. 그는 더욱 정신 가다듬고 그들의 일거일동을 살폈다. 머리가 텁수룩하고 야윈 얼굴, 내 입바람의 한 청년이 양손을 등 뒤로 묶인 채 맨발로 서 있는 것이 눈에 띄었다. 동무, 우리 인민의 처사에 대해 이의가 있소? 우리 인민이라고 했으니까 얘네 북한군 쪽이구나 라는 거, 인민군이라고. 그렇지. 북한이라고 옛날엔 인정하지 않았어. 괴뢰군이라는 단어를 썼어, 옛날에. 그래서 북한을 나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북한이라고 안 하고 북괴 이렇게 얘기했었거든. 그래서 인민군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위엄으로 보아 대장인가 싶다. 생명체는 도구와는 다른 것이오. 내 이상 더 무엇을 말하고 싶겠소? 난 포로가 됐을 때 비로소 내가 확실히 호흡하고 있는 인간이라는 것을 알았을 뿐이오. 난 기쁘. 내가 한 개 기계나 도구가 아니었다는 것, 하나의 생명체, 인간으로 살아 있었다는 것, 인간으로 죽어간다는 것, 이것이 한없이 기쁠 뿐입니다. 여기서 생명체 인격체로 인식하는 거, 이게 아까 실존이라는 단어, 여기 실존 얘기 있었지? 여기 자, 이거의 의미구나라는 거 알 수 있고, 명확한 차가운 음성이었다. 좋소. 경멸적 조소가 입술을 여렸다. 조소, 비웃는 거지? 아유, 곧 죽을 새끼가. 이런 거잖아. 이 뚝길을 따라 곧바로 걸어가시오. 남쪽으로 내나는 길이요. 그처럼 가고 싶어 하던 길이니 유감은 없을 거요. 어, 그래, 가고 싶어? 가봐라. 라고 풀어주는 척 하는 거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걷기 시작했다. 뒤에서 두 놈이 총을 재었다. 바야흐로 붉게 뿜으려는 총구를 등 뒤에 받으며 조금도 주저없이 정확한 걸음걸이로 피해자는 눈길을 맨발로 헤쳐가고 있다. 이제 몇 발 총성과 더불어 그는 무참히, 무참히 쓰러지고 말 것이다. 총구나 총성 이런 것들 다 전쟁의 참혹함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단어겠고, 정면에 눈을 준 채 조금도 흩어질 줄 모르는 그의 침착한 걸음걸이. 눈앞이 빙빙 돈다. 그는 마치 저 언덕길 걸어가고 있는 것이 자기인 것만 같다. 순간 그는 총을 꽉 움켜쥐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의 싸움 피한다는 것은 비겁한 수단이다. 지금 저 눈길 걸어가고 있는 피해자는 그가 아니라 나 자신이야. 내가 지금 피살당하러 가는 것이야. 쏴야 한다. 그는 사수를 겨누었다. 이렇게 자기 생각을 중간중간에 넣어놓고 있어. 그래서 이게 그라고 나오는 거 봤을 때는 3인칭인데 그 사람의 의식을 이렇게 다 써놨다라는 거, 이게 특이한 점이야. 쏴야 한다. 그는 사수를 겨누었다. 숨죽이는 순간 그의 총구에는 빗발같이 총알이 쏟아져 나간다. 쓰러진다. 분명히 두 놈이 쓰러졌다. 그는 다음 다음 연달아 쏘았다. 일순간 지나다 우수가 왔다. 그러면 지금 막 총살당하는 사람 구해주려고 사수, 총을 잡고 있는 사람 쐈다가 이제 얘가 거꾸로 잡히게 되는 거지. 이마에서 땀이 흐르고 눈앞이 돌고 전신의 근육이 개머리판의 진동에 따라 약동한다. 의식이 자주 흐린다. 그는 고개를 푹 묶고 쓰러졌다. 여기에서 이 현재형이 흐른다, 돈다 이런 식으로 현재형을 쓴 거, 이게 현장감 드러내는 거, 이거 효과는 다른 소설에서도 항상 정해져 있는 거니까 이건 외우고. 그는 푹 고개 묶고 쓰러졌다. 위기일발 다시 겨눈다. 또 어깨 위에 급격한 진동 지나간다. 다 자꾸 터지는 의식, 놈들의 사격이 또 그쳤다. 그 다음에 그는 벌떡 일어났다. 순간 푹 쓰러졌다. 의식이 깜빡 사라진다. 갓 지나간 격렬한 총성의 여음, 몸 어느 한 구석이 쿡쿡 찌르고 끈적끈적한 액체가 흘러내리고 있는 것 같다. 지금 부상 입은 거지. 머리를 쾅 내리치고 의식을 잃었고, 오른편 팔 위에 격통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오른쪽 팔을 쓸어 더듬었다. 손끝에 오는 감촉이 끈적끈적하다. 손을 떼었다. 이건 뭐야? 아마도 오른쪽에 총 맞았나 보다. 이런 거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피가 한푹 젖어있다. 어디선가 두런두런 말소리가 들린다. 담배 연기가 자욱하다. 먼지와 거미줄이 뽀얀이 늘어붙은 찢어진 천장 구멍 사이로 사라져가고 의식도 희미해지고 그 몇 번이고 신문 지나갔다. 모든 것은 결정되었다. 이제 모든 것은 끝나는 것이다. 이 소설에서 이 문장이 엄청 많이 나와. 이제 모든 것은 끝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여기 정확히 걸음 옮겨야 한다. 모든 것은 끝난다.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정확히 나를 끝맺어야 한다. 이 말이 뒤에도 계속 반복하면서 나올 거거든. 얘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정확히 나를 끝맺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이 나가 그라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아, 이거 3인칭인데 나 계속 나오는 거 이 사람의 내면 인식 서술이라서 그렇다라고 계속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계속 똑같은 설명을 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끝나는 그 순간까지 나를 끝맺어야지 라고 하는 이 말은 왜 하는 것일까? 이게 자기의 실존, 자기의 가치, 인간으로서의 가치 이런 것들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 전쟁 때 겪어보진 않았지만 뭐 전쟁 때를 생각해보면 막 제발 살려줍시오 막 그러면서 막 무릎 기어다니면서 살려주세요 목숨을 구걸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얘는 죽더라도 자기의 소신을 굽히지 않겠어 라고 죽고 나면은 누가 알아줄까 싶긴 하겠지만 어쨌거나 자기의 소신을 끝까지 지킨다 이런 삶의 태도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얘는 지금 자기 삶의 태도를 이렇게 정한 거야. 그래서 자기를 굽히지 않고 자기 신념을 따라서 살겠어 라고 생각하는 거. 이걸 계속 반복해서 쓴단 말이야. 자, 그러면 다시 위에 가서 이거 이제 모든 것은 끝나는 것이다. 이 말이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니까 요거 보세요를 한 거였고, 그 다음에 얼음장처럼 밑이 차다. 아무 생각도 없다. 전신의 근육이 감각 잃은 채 있다곤 경련을 일으킨다. 발자국 소리 난다. 말소리도 시간이 되었나 보다. 처음에 얘를 총살할 거야 라면서 시간 유예를 줬거든. 그래서 제목이 유예야. 총살이 유예되면서 그 1시간인가 2시간인가 그 시간 동안 너 마음 바꿀지 생각해봐라. 너 북한 쪽에 붙을지 잘 생각해봐. 요렇게 시간을 준 거야. 그래서 제목이 유예야. 자, 그 다음에 문이 삐거덕거리며 열리고 급기야 어둠을 헤치고 흘러들어오는 광선 타고 사닥다리 내려올 것이다. 숨죽인 채 기다린다. 그 다음에 구둣발 소리. 그 다음에 점점 가까워오고 사닥다리다. 뭐하고 있어? 빨리 나와! 그들은 벌써 빨리 나오라고 고함 지르며 독촉하고 있다. 한 단 한 단 기어 올라가고 입구에 다다르자 억센 소나기가 뒷덜미 움켜쥐고 끌어당겼다. 이런 것들도 되게 폭력적인 거지. 얜 부상병인데 어차피 총 맞아 죽을 거니까 일단 끌어냈어. 그 다음에 찬눈이 얼굴에 스치자 정신 돌아왔다. 일어서야 한다. 걸음 옮겨야 된다. 그는 눈을 다섯 손가락으로 꽉 움켜쥐고 떨리는 다리 바로잡아가며 일어섰다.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정확히 걸음 옮겼다. 눈은 의지적 신념으로 차가이 빛나고 있었다. 본부에서 몇 마디 주고 받은 다음 준비 완료, 집행명령 뒤어 떨어졌다. 눈이 한팍 쌓인 흰 둑길이다. 오, 이 둑길, 오, 이런 거 있으면 아, 영탄적 이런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몇 사람이나 이 둑길을 걸었겠냐. 헌칠이 트인 벌판 너머로 마주선 언덕 흰 눈이다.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다. 똑바로 걸어가시오. 남쪽으로 내다는 길이오. 그처럼 가고 싶어 하던 길이니 미련은 유감은 없을 거요.
걸음마다 흰 눈 위에 발자국 따른다. 한 걸음 두 걸음 정확히 걸어야 된다. 이거 정확히 걸어야 돼. 이런 것들 계속 자기가 다짐하고 있는 거지. 정확히 끝을 맺어야 한다. 끝나는 일초일가까지 나를 자기를 잊어서는 안 된다. 다 내면 심리를 이렇게 서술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걸음걸이는 그의 의지처럼 또한 정확했다. 아무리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걸음걸이가 죽음에 접근해가는 마지막 길일지라도 결코 허튼 불안한 절망적인 것은 아니다. 이게 인간의 존엄성을 보여주는 거지. 사실 인간의 존엄성이란 먹고 사는 거 외에 정신적인 면이 동물과 다른 것이잖아. 그래서 정신적인 신념을 위해서 자기 죽음도 각오하는 이런 것이 인간의 존엄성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흰눈 그 속을 걷고 있다. 훤칠이 트인 벌판 너머로 마주선 언덕 흰눈이다. 그 다음에 이게 문장이 계속 이렇게 짧게 짧게 끊어지잖아. 이런 것들도 다 현장감 주는 것으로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두런두런 이야기 소리 난다. 누가 뒤통수 잡아 일으키는 것 같다. 뒤허리에 충격을 느꼈다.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지금 이거 총 맞은 거지. 그 다음에 흰 눈이 회색빛으로 흩어지다가 점점 어두워간다. 모든 것은 끝난 것이다. 이제 죽는 거야. 놈들은 멋쩍게 총을 다시 거꾸로 둘러매고 본부로 가겠지? 눈 털고 추위에 손 비벼가며 방 안으로 가고 화롯배에 손을 녹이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듯 담배를 말아 피우고 기지개를 할 것이다. 누가 죽었건 지나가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모두 평범한 일인 것이다. 여기서 사람이 죽는 것은 사실 되게 큰 일이잖아. 거기다가 그 죽는 게 나면 그냥 이 세상이 끝나는 거잖아. 그런데 아무것도 아니다. 평범한 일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게 전쟁의 비정함을 나타내는 것이야. 사람 하나쯤 죽는 거 아무것도 아닌 일로 취급되는 거. 이게 전쟁이라는 거지. 모두 평범한 일인 것이다. 그래서 이 평범한 일로 이렇게 위에 제시해 놓은 거야. 실제 그냥 평상시에 누가 사람을 죽였다면 이렇게 태연하게 좀 있다가 손 시려 그러면서 지는 손 녹이고 담배 피우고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러지 않지. 근데 전쟁이니까, 그리고 걔는 적군이니까 죽이는 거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얘네들은 일상을 계속 해나가는 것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전쟁이 비인간적이다를 보여주는 거, 요게 맨 마지막 부분이었어. 그다음에 의식이 점점 그로부터 어두워갔다. 이거는 죽어가는 거고, 흰 눈 위다. 햇볕이 따스히 눈 위에 부서진다. 이거 햇볕이 따스히, 이게 흰 차가운 눈이라든지 사람을 이렇게 계속 연달아서 죽이는 이런 얘네들의 차가운 모습, 이런 것들과는 서로 대조되는 것이잖아. 그래서 이거 전쟁의 비정함을 더 강조해준다. 이렇게 볼 수 있지. 끝. 그래서 어떤 페이지를 잘라내든 답은 정해져 있는 그런 소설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실존적 의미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잘 생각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실존적이라는 단어가 되게 멀게 느껴질 수 있어. 인간 존재 죽음의 의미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실존적 의미라고 볼 수 있겠고 극한 상황 속에서, 극한 상황 죽음 얘기하는 거지. 극한 상황, 죽음을 맞닥뜨린 상황에서 인간 존재 가치, 사유 이런 것들. 그래서 나의 가치를 어떻게 지킬 것이냐, 인간의 존엄성 이야기를 하는 게, 인간의 존엄성 이야기를 하는 게 이 전후의 실존주의 소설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전후문학. 이거는 세계적으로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50년대 이후 문학들을 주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요 작가 이름들 대충 알아도 예전에는 수능에 잘 안 나왔었어, 이 전후 소설들. 그런데 뭐 이제 나올 수 있지. 수능이 나온 지도 꽤나 오래됐잖아. 그래서 이제 기존에 안 나오던 부분들, 전후 소설이나 아니면 90년대 이후 소설들도 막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었는데 조금씩 이제 나올 범위를 넓혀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살기 위해 타인을 죽이는 이것이 바로 전쟁의 속성이잖아. 근데 이게 부조리함이란 측면에서 생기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에 대한 환멸이라든지 의문, 회의, 그 다음에 그 와중에 지켜야 되는 인간 존재, 이런 것들을 언급하고 있다. 그 다음에 관련 작품 손창섭의 비오는 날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이거는 예전 작년, 재작년인가 수특에 있었던 것이어서 뭐 요거는 그냥 읽어보고 얘는 끝내도록 합시다. 끝!